오늘 기자회견은 손혜원 의원께서 어, 민주당의 당적을 어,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어, 사실 손혜원 의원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 제기가 있어서 어, 언론에 보도가 되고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당으로서는 어, 오늘 당적을 내려놓겠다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만류를 많이 해왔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손혜원 의원께서 당에 더 이상 어, 누를 끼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어, 오히려 당적을 정, 어, 내려놓고 어, 최근에 제기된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에, 정리를 하겠다. 이런 의지를 아주 강력하게 에, 밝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기자회견이 마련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해찬 대표님과 홍영표 원내대표님의 며칠에 걸친 간곡한 만류가 있었지만 그래서 좀 더 며칠을 지켜보고 결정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더 이상 온 국민을 이렇게 의미 없는 소모전 속으로 몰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에 더 이상 부담 주지 않고 그리고 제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 결백에 관련 문제고 제 인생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해결을 하겠다. 만약에 허락을 해주지 않으신다면 저 혼자 나가서 그냥 그 선언을 하겠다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려서 오늘 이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좋은 경관이 있는 곳, 그리고 좋은 역사가 살아있는 곳, 더 이상 사라지기 전에 제가 발견한 곳이 바로 목포였습니다. 저는 제 평생의 목포를 이천십칠 년 삼월에 대통령 선거를 돕기 위해 호남의 예술인들을 만나는 정책 간담회를 계기로 처음 내려가 봤습니다. 정책 간담회를 하는 건물 근처에서 저는 가슴이 떨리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집들이 아직도 다닥다닥 붙은 채로 헐리지 않고 남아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그때부터 제 일은 시작되었습니다. 국가가 나설 수 없다면, 이 정도 컨텐츠가 남아있다면 스스로 돕는 자를 돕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몇 집이라도 시작된다면 그 동력으로 도시 재생은 시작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이깁니다. 그것이 진실의 힘입니다. 제게 쏟아진 부동산 투기, 차명 재산, 뭐 부당한 압력 행사, 의혹과 관련된 언론사들의 왜곡 보도를 검찰에 아까 말씀대로 모두 수사 의뢰하겠습니다. 엄정한 판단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곳에 제가 그 기사들에서 언급한 것 같은 그런 일들이, 그런 사실들이 있었다면, 밝혀진다면 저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의원직을 사퇴하겠습니다. 제 인생을 걸고 모든 것을 깨끗한 게, 깨끗하게 밝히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들, 제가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 있다는 사실 다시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게 더 큰 힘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